김민수 석점 실패. 자, 일단 이 쿼터 시작과 함께 고공 플레이가 나왔던 원주동부였는데요. 캐스 랜들맨입니다.
그렇죠. 지금 역시 오 대 오 농구에서는 굉장히 그 움직임 자체가 빡빡한 느낌이었는데 역시 팀워크가 살아나네요.
예. 주희정이 던졌습니다. 석점은 실패. 공 잡아내고 빠르게 들어갑니다. 박지현입니다. 박지현 직접 올려놓습니다.
아, 원주동부가 또 이 쿼터 초반에 말이죠.
예. 빠르게 연결했고 김주성 골밑. 그러나 패스를 잘못 줬군요.
아,
가로채기 시도. 변기훈 볼다툼. 흐르는 공을 잡아냅니다.
자, 자,
캐스 랜들맨, 랜들맨 올려놓습니다.
자, 박병호 선수의 정말 허수 플레이 말이죠.
자, 이제 새로 시작합니다. 김선형이 던져보는데요. 석점 통과.
자, 또 김선형 선수가
길었고 헤인즈 리바운드. 김선형, 김선형 달려듭니다. 김선형 레이업 성공.
자, 거의 뭐 일 대 이 수비가 두 명이었는데도요.
예, 이제 선수가 심스와 박상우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랜들맨 중거리 점프슛 들어갑니다.
자, 랜들맨 버저비터예요. 디펜스에서의 어려움을 지금 계속 겪고 있어요.
김민수가 인사이드로 심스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정면에서 봅니다. 박지현 연결해줬고 김주성이 던집니다. 정확합니다.
그렇죠. 박지현과 김영 선수 뭐 경기에 많이 나서지 못하고 외국인 선수가 계속 줄줄이 교체가 되고 말이죠.
예, 김선형의 석점 통과. 그만큼 멘탈이 강하다는 얘기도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김주영 선수가 나가고 이제 자, 김봉수 선수가 들어왔는데요.
예, 랜들맨 직접 뜹니다. 득점! 그리고 반칙 얻어냅니다.
자, 지금도
이 심스를 앞에 두고도 타점 높은 점프를 보여줬던 랜들맨. 변기훈의 뱅크슛 성공. Shot clock은 오 초.
자,
박병호의 돌파 내줬습니다. 김봉수 던집니다. 뱅크슛 들어갑니다.
자, 이건 농구가 되다 보니까요.
계속해서 바쁘게 달아나고 있는 서울 에스케이인데요. 김민수 쓰리포인트 뱅크슛으로 성공. 기훈 중앙에서 김선형 이어받고 잡자마자 던졌습니다. 석점 통과!
자, 지금 김선형과 변기훈의 빠른 패스와 말이죠. 슛.
자, 그러나 어, 판정이 조금 바뀌었었나요?
예.
진행이 어, 됐었는데 사십오 대 삼십칠 일, 이 쿼터 전반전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